안녕하세요. 9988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수유 씨 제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산수유는 하늘에 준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유튜브 동영상에 보면은 산수유 효능에 대해서 설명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구동성으로 설명 중에 씨를 반드시 제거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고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분이라도 씨를 어떻게 제거하는가 방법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씨를 어떻게 하면은 빠른 방법으로 제거를 할 수 있는가 하는 게 여러 연구를 거쳤는데, 씨를 맨 처음에 이 방법도 택했습니다. 칼로 깎는 방법 깎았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리고 이 나무에서 채취를 해가지고 5일 동안 깨끗이 씻어서 이 비닐봉지에 윗부분은 개방하고 5일 동안 그늘에 말렸습니다. 그늘에 말려 가지고 사용한 방법이 포크를 줘가지고 흠집을 한번 해보고, 요 흠집 부분은 제가 요 열매가 있습니다만 요 부분의 끝이 검은 게 나와 있습니다. 검은 부분. 요 부분에 흠집을 주고 위에서 밀어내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검은 부분에 흠집을 이 포크를 가지고도 해봤고, 그리고 칼로 가지고도 흠집을 한번 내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니퍼라는 공구를 이용해서 흠집을 내가지고 씨를 제거해 봤는데요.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 갖고 하니까 공구를 두 개를 사용해야 돼요. 요거는 간단히 구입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의 사탕입니다. 사탕. 이 사탕을 이 부분이 플라스틱인데 단단해요. 제가 니빠로 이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잘 보시면은 안에 홈이 있죠. 홈이. 요 홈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뾰족하게 깎았습니다. 이렇게 깎아가지고 방금 이 공구의 세 개를 흠집을 준 겁니다. 흠집을 준 반대편에서 좀 세게 밀어야 됩니다. 밀면은 나오는 게 보이죠? 보이죠? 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제거하는 방법을 제가 이 공구를 사용을 안 하고 요 사탕 하나를 가지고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밀든지 아니면은 돌려 가지고 흠집을 줍니다. 흠집을 줘서 반대 부분에서 밀어냅니다. 나오죠? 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조를 해서 차나 즙이나 담금주를 담그셔 가지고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산수유는 하늘에 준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고기를 먹을 줄만 알았지 고기를 잡는 방법을 지금까지 모르고 계셨습니다. 오늘은 산수유 씨 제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신 구독자님, 구독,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9988에게 큰 힘과 용기를 줍니다. 산수유의 씨는 남자의 정력을 감퇴하는 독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꼭 씨를 제거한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씨 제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 하나를 가지고 씨를 빨리 빼는 방법. 자, 요 부분입니다. 요 끝부분을 흠집을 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밀어냅니다. 자, 요 부분이 검은 부분. 검은 부분을 세게 밀든지 아니면은 돌려서 흠집을 줍니다. 가지고 반대편에서 밀어냅니다. 조금 세게 밀어야 됩니다. 자, 나오죠? 설명을 위해서 제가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산수유 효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도 고혈압 개선, 고혈압은 남녀 누구에게나 무서운 게요, 조용한 살인자라고 하네요. 두 번째, 당뇨 개선. 당뇨 환자 80%가 혈당 조절에 실패를 한다고 하네요. 당뇨 개선에도 이 산수유가 좋으니까 구독자 여러분, 요즘 쉽게 구할 수 있는 그 산수유입니다. 산수유를 직접 채취를 하시든지 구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직접 이렇게 씨를 제거해 가지고, 씨가 너무너무 많이 날아갔죠. 씨를 제거해 가지고 말려서 차나 즙이나, 사실상 이 부분 방금 한 부분은 즙이나 이 부분은 즙이나 담금주를 사용하시면 또 됩니다. 지금 현재로는. 그런데 차로 드시면은 이렇게 좀 말려야 돼요. 사실상 제가 연구를 하다가 이거는 실패작인데요. 이걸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거는 이거하고 차이입니다. 이거 한 20일 정도 됐는데요. 요거는 많이 말랐습니다. 말랐는데 제가 10일, 5일, 15일, 20일 이렇게 여러 연구를 했는데 이것도 씨가 나오기는 나옵니다. 나오기는 나오는데 좀 묻혀 나와요. 묻혀 나와서 이 방법보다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거는 권해드리지를 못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실패작이라고 말씀드렸죠. 안에 씨는 나오긴 나오는데 산수 껍질하고 같이 묻혀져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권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세 번째, 정력 강화. 동의보감에 의하면은 야관문과 산수유는 남자의 정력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산수유는 필히 씨를 제거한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눈 건강. 사실 저는 노안이 40대 중반에 왔어요. 근데 사실 산수유가 눈 건강에 좋다는 것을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특히 알레르기 같은 경우는 봄철에 꽃이 필 때 꽃가루가 날려가지고 알레르기에 많이 고생하시는 분을 제가 주위에서 많이 봤어요. 알레르기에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씨를 제거한 후 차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중금속 배출. 사실 중금속은 저희들 체내에서는 좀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음식을 통해서 섭취도 되지만도 미세먼지로 인해 가지고 사실 우리 호흡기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사실 이런 부분은 암 유발이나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부분에도 산수유가 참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탈모 방지. 물론 탈모 방지도 효과가 있지만도 흰머리를 적게 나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빈혈 개선. 산수유는 철분이 많아 빈혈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실금 개선. 요실금이 빠르신 분들은 20대에도 온다고 합니다. 제가 이거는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특히 산수유가 남자에도 좋지만 여자에게도 효과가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실금 개선에는 확률적으로 남자보다는 여자에게 많다고 합니다. 중년 여성 기준으로 해서 전체 한 40%가 요실금을 앓고 계신다고 하네요. 씨를 계속 제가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10번째, 갱년기 여성에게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갱년기 여성에게는 월경과다, 그리고 생리불순, 그리고 자궁출혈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야뇨증, 산수유 효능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도 어린아이들의 오줌 싸개 또는 성인들의 저녁에 주무실 때 오줌이 마려워 자주 잠을 깨시는 분한테도 특효라고 합니다. 12번째, 전립선 강화. 특히 남자의 발기부전, 성욕 감퇴, 성기능 저하에도 이 산수유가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3번째, 면역력 강화. 특히 겨울철 비타민 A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산수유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다고 하네요. 꼭 씨를 제거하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14번째, 피부질환 개선. 15번째, 항균작용. 산수유 효능이 이렇게 많은 것을 제가 새삼스럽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씨 제거 방법을 제가 스스로 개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